안녕하세요. 송쌤수학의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1 1단원 3차시 항등식 교과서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항등식의 성질을 이해한다입니다. 자, 본문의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준비하기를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플러스 2에 x-3을 곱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x와 x 곱해서 x제곱, 2x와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1, 그리고 2와 마이너스 3 곱해서 마이너스 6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은 x 플러스 1의 세제곱인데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기억해야 됩니다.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됐었죠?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었죠. 따라서 이것은 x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등식의 성질입니다. 자, 칠판에 두 등식이 적혀 있습니다. 두 등식이 적혀 있는데 이 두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실수 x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위에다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부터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입니다. 자, 문제에서 x의 제곱 더하기 1의 값이 2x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좌변으로 이항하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값이 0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식을 자세히 보면 어떻게 되죠? 완전제곱식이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즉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수를 제곱해서 0이 나왔다는 얘기는 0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x-1의 값이 0이라는 얘기이고 최종적으로 x값은 1이 된다는 거. 다시 말해 기역에 있는 등식은 x가 1일 때만 성립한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니은으로 가겠습니다. 니은은 x의 제곱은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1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좌변은 x제곱이니까 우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을 보면 이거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 합차 공식이죠. 따라서 이거 정리해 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뒤에 있는 플러스 1이 됩니다. 따라서 우변에 있는 식 x의 제곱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니은에 있는 이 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같습니다. 따라서 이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실수 x값은 모든 실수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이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떠한 값을 대입했을 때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우리가 오늘 배울 항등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밑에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항등식은 주어진 식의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항등식에 관한 것을 이제 확인을 했고요. 자, 아래 보면은 이제 예제 1번과 문제 1번이 있습니다. 자, 예제 문제 풀이를 살펴보고 문제 1번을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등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x에 대한 항등식이면 a값, b값, c값이 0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먼저 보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한 거니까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 a값, b값, c값 총 3개이니까 3개의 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x값에 어떤 값을 넣어도 되지만 이왕이면 계산하기 쉬운 값인 0과 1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총 3개의 식을 찾아낸 겁니다. 그런 다음 연립해서 a값, b값, c값을 푼 거고요. 그래서 a값, b값, c값이 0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제 1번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x에 대한 항등식이면 계수들 a값, b값과 상수항인 c가 다 0이다 라는 거. 자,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 1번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고 이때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한다면 a값은 a-와 b값은 b-와 c값은 c-와 같은 것을 설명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a-x 제곱 더하기 b-의 x 더하기 c-가 됩니다. 다 좌변으로 일단 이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a-a-의 x의 제곱 더하기 b-b-의 x 더하기 c 마이너스 c 다시는 0이 되겠죠. 그러면 아까 예제 문제 1번에서 했던 것과 같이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을 한다면 이거 x제곱 더하기 이거 x 더하기 이것의 값이 0이라고 했을 때 이 값도 0이 돼야 되고 이 값도 0이 돼야 되고 이 값도 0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게 0이 된다는 얘기는 a 값은 a 다시와 같아야 되고 b 값은 b 다시와 같아야 되고 c 값은 c 다시와 같아야 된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교재 상단에 보시면 방금 우리가 찾아냈던 항등식의 성질이 네모 박스에 잘 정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별표 하나 해놓고요. 여기 있는 성질들을 잘 숙지하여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정계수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등식에서 정해져 있지 않은 계수를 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미정계수법이다 라고 한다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양변에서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여 계수를 정하는 방법과 문자에 적당한 수를 대입하여 계수를 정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예제 문제 2번의 풀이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풀이 1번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여 계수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좌변에 있는 식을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우변에 있는 식과 각각 계수를 비교한 겁니다. 그리고 상수항 비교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연립해서 A값, B값, C값을 구하였습니다. 자, 풀이 2번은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문자에 적당한 수를 대입하여 계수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당연히 항등식이기 때문에 어떠한 수를 대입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성립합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계산했을 때 복잡하지 않은 수를 대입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풀이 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풀이 2번을 보면 계산하기 편한 x값 1, 0, 2를 집어넣어서 우리가 a값, b값, c값을 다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식이 총 3개가 됩니다. 따라서 3개의 식이 필요하니까 x값도 3개를 대입해서 총 3개의 식을 만들어 연립해서 a값, b값, c값을 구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문제 2번이 있습니다. 자, 문제 2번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생각 넓히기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문제 2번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2x제곱 플러스 ax가 2식과 같다라고 했을 때 a값, b값, c값을 찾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문자로 다 되어 있으니까요. 대입하는 방법보다는 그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옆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x의 제곱 더하기 ax는, 자, 우변 정리하면 bx의 제곱 더하기 bc 더하기 1에 이것에 x 더하기 c 플러스 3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x제곱의 계수인 2하고 b가 같다. 그리고 x의 계수인 a와 bc 플러스 1이 같다. 그리고 상수항이 c 플러스 3이 0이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b값은 바로 나왔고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c값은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이것을 두 개를 다 적용하면 마이너스 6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5가 a값이다. 자, 이런 식으로 a값, b값, c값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는 역시 방금 한 것처럼 전개를 하려고 했더니 되게 많아요. 물론 가능하긴 한데 되게 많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아까 우리가 했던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계수를 정하는 방법으로 계산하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그 적당한 값을 집어 넣었을 때 계산하기 편한 값을 집어 넣으면 좋습니다. 즉 보면 x 플러스 1이 있고 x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x도 있고요. 따라서 x값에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면 항이 하나도 없는 게 좋잖아요. 일단 x 0을 집어넣으면 얘도 없어지고 얘도 없어집니다. 따라서 x 0 집어넣어서 계산 한번 해볼 거고요. x에 1도 집어넣어 볼 겁니다. 그 이유는 여기 x-1이 있는 이 항들은 x1을 대입하는 순간 0이 됩니다. 그리고 x에 마이너스 1도 대입할 겁니다. 마이너스 1은 여기 있는 x 플러스 1을 가지고 있는 이 항들이 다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먼저 x가 0일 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0이니까 0이고 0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의 값은 0, 0, 여기다 0 대입하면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b의 값이 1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x에 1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을 대입하면 여기 대입해 보면 1의 제곱은 1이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빼기 1이죠. 그러니까 4는 1을 대입하는 순간 이 두 번째 항 0 되고요. 이것 때문에 세 번째 항도 이것 때문에 0 됩니다. 따라서 남는 건 이것만 남겠죠? 그러면 1 대입했으니까 a의 2a가 된다는 거, 1이니까. 그래서 여기가 2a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값이 2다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여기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니까 2 그대로 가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에다가 2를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자, 우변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함으로써 x 플러스 1이 있는 항들은 다 0이 되고 남는 거 이거만 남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c에 마이너스 2니까 2c가 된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c의 값이 마이너스 1인 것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생각 넓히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1과 활동 2를 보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 계산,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 계산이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조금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이렇게 놓겠습니다. 가운데를 기준으로, 가운데 x를 기준으로 x-1하고 x 플러스 1이라고 놓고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운데 수의 제곱에서 1을 뺀 것은 가운데 수 x죠. 가운데 수의 제곱에서 1을 뺀 것은 양 끝을 두 수의 곱과 같다. 그러니까 양 끝이 x-1과 x 플러스 1이잖아요. 자, 계산을 하고 노니까 이렇게 되고 우변 정리해보면 합차 공식으로 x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활동 1을 등식으로 일단 표현을 했고요. 이 등식을 보면 좌변과 우변의 식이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활동 1에서 나오는 이 등식은 항등식이다. 이유는 좌변과 우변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수의 제곱에서 가장 큰 수 x 플러스 1의 제곱에서 가장 작은 수의 제곱을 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빼면 가운데 수 x의 4배와 같다. 이게 4x다 라고 하는 건데 좌변을 정리해보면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괄호를 풀어보는데 이 마이너스가 각각의 항에 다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없어지고 없어져서 4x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활동 2도 마찬가지로 좌변과 우변을 계산해보면 식이 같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등식은 항등식이다 라는 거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항등식에 대한 교과서 분석 시간이었습니다.